9월 3일은 중국 인민 항일전쟁 승리 69주년 기념일입니다. 항일전쟁에서 승리한 후 1950년 7월부터 1975년 3월까지 중국 침략 전쟁에 참가했던 일본 전범 약 900여 명이 푸순 전범 관리소에 수감돼 있었습니다. 그 후 이 전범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一般にですね、すべての国で、あるいは人でも、自分の親兄弟、あるいは自国民を殺害した人間をですね、それを人間扱いせよという、これは僕はできないことだと思います。まあ、キリスト教で汝の敵を愛せよという言葉がありますが、これは人間ではできない。そのできないことを中国政府国民は日本戦犯にしたと思います。
이시와타리 타케시는 일본군 제59사단 54여단 111대대 기관총 중대에서 사관으로 있었으며 일본의 침략 전쟁 기간에 살육의 죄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30명의 신병을 교육시키면서 산 사람을 타겟으로 훈련을 했고 4명의 중국 포로를 죽였습니다.
ついでに言いますけども、私が中国山東省石家荘で大きな戦争犯罪を犯しました。それは敗戦の年の6月のこと、大隊長の命令で教育中の少年兵30名に中国人捕虜4名を交互に刺殺一つというと分かりますか、突き刺す、一つさせるという犯罪でありました。
전쟁이 끝난 후 이시와타리 타케시 등은 포로가 되어 랴오닝 푸순의 전범관리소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900여 명의 전쟁 포로와 함께 중국 정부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처음에 전범관리소에 들어갈 때 그들은 지옥의 대문에 들어서는 줄로만 알았지만 뜻밖에도 모든 전쟁 포로가 이곳에서 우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타카하시 테츠로는 당시 일본 전범은 좋은 대우를 받아 거의 끼니마다 쌀을 먹었으나 관리소의 직원들은 잡곡을 먹고 쌀은 한 주에 한 번씩밖에 먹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1951년 일본 전범들 속에 다발성 신경말초염이라는 병이 돌게 되자 중앙에서는 즉시 전문가를 파견했습니다. 저우언라이 총리가 직접 지시를 내려 전범들의 건강을 보장하라고 명령했고 필요한 귀중약품은 중앙위생부가 직접 공급했다고 합니다. 관리소는 그들을 조사할 때 고문을 전혀 하지 않고 스스로 죄행을 자백하게끔 했습니다.
我々は管理所にいた時に、忍罪という言葉をね、覚えたんですよね。原罪。その忍罪ということはね、結局どういうことなのかなと思うよね。今に至るまで私たちが60年経ち70年経ってね、死んでいくまでね、その中国を侵略したという事実をね、私たちは忘れないで、より深刻にその事実をね、認識していくということがね、人材であるだろうと、こう思ってるんですよ。
전범들은 보고를 듣고 자료를 보면서 참관하는 방식으로 그들의 죄행이 중국 인민에게 가져다준 고통을 보았습니다. 살인 로봇이나 다름없던 그들은 점차 인간성을 가지고 자기들이 중국에서 저지른 모든 죄를 반성하게 됐습니다. 몇 년간의 교육을 거쳐 사라졌던 인간성을 되찾았습니다.
偉大な大きな仕事だったと思います。なぜならば、もう今では誰でもどこのなんていうんですか、先輩に対するあれ見てもね、みんなあれでしょ、処刑されて、何が悪い、特に悪い人は全部処刑して殺してしまうと。だけど中国政府の場合は一人も殺すことなかった、ないで、それでもうただ単に罪を認めるだけじゃないんですよね。罪を認めるだけじゃなくて、その罪を認めることによってさらに一歩深く人類のために貢献するというとこまで、も僕自身がもうここまで来たから。
이때 푸순 전범관리소에서 일본으로 돌아간 노병들은 자발적으로 중국 귀환자 연락회를 설립하고 자기 죄행에 대해 참회했으며 일본 민중들에게 그 침략전쟁의 진상을 설명했습니다.
这场侵略战争的真相。
そういうことを目的に理解できる仲間とですね、協力し合って、あるいは夫人の協力も受けました。ご婦人だね、奥さんたちの協力を受ける。そして子供たちにも戦争の話、お父さんの戦争の話を広げるということで、中国に対しては、こういう過ちがあって、過去に間違いがあったんだ、二度と戦争はやってはいけないんだという話を子供たちに教えていくと。もうあらゆる機会を捉えて、反戦、反侵略、そして日中友好ということを訴えるという、努力を絶えずしてきた。口で言えば理屈はそうなると思います。
일본 전범들은 교육과 개조를 거쳐 일본 국군주의의 죄행을 알게 됐고 침략전쟁을 반대하고 중일 친선을 추진하는 평화의 사자가 됐습니다. 전범을 용서한 것은 중화민족의 드넓은 아량을 보여준 것이지만 이는 결코 역사를 잊어버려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현재 일본 국내에는 아직도 역사를 부정하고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에 경각심을 높여야 합니다.